자, 오늘은 락앤놀자 제2편입니다. 지난번에 저희가 균형 감각 테스트를 했다면 이번엔 뭐라고요? 순발력 테스트! 이렇게 아주 뛰어난 아이템. 야, 가만있어!
저에게 힘들어요.
열기도 더해지고 끈적끈적 끈적끈적 힘든 날에도 할 수 있는 순발력 테스트입니다. 알려드릴게요. 이 자를 제가 이 손 위에서 딱 떨어뜨렸을 때 잡으시면 돼요. 최대한 빨리. 락앤놀자 2편 순발력 테스트! 락플린! 거북이! 선망했다, 선망했다. 그래도 선망했다. 현이! 야! 야, 그래도, 야, 그래도. 니 나이는 나온 거야. 니 나이 나온 거야.
자, 몇 센치죠?
니 나이 나온 거야. 나이스. 오.
비슷비슷 비슷비슷.
김세민! 오야! 아야! 자, 마지막 타즈! 이번 선물은 누구에게 갈 것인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인사드릴게요. 락앤롤 크루!